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옥천에 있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장점이 있고 뭐 단점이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통으로 건물을 다 쓸 수 있는 그렇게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매물인데 요거 장사하실 분들이나 요걸 통으로 좀 쓰실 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최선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번 매물 시작할 건데요. 여기는 위치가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 앞쪽으로는 옥천군 보건소가 이렇게 있고요. 왼쪽으로 가게 되면 옥천 중학교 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지원청이 저쪽으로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보이시면 여기 농협, 옥천 여기 농협이 이렇게 바로 앞에 있고, 이렇게 보면 여기 옥천읍 시내인데 옥천시장 가는 쪽도 이렇게 되어 있고, 저쪽으로 가면 뭐 옥천역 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심가예요. 중심가. 가장 어떻게 보면 핫하고 상가들 밀집되어 있는, 바로 아까 찍어드렸던 저기가 엔젤리너스. 대전은 이제 엔젤이 거의 없지만 여기는 아직 엔젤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앞에 보이는 요 부분이 이렇게 좀 가까이요. 정면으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드론 경계 설명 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도심 속이니까 뭐 멋진 풍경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세부 드론 영상은 빼고요. 입지 설명으로 대체를 하고, 그 다음에 매매가 말씀드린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 건너뛰기 하실 분들은 혹시 건너뛰기 하셔서 포인트만 우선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가 충북 옥천군 옥천읍 삼양리입니다. 삼양리 최근에 재업로드한 또 건물이, 대형 건물이 또 있죠. 그러니까 바로 거기에 또 인접되어 있는, 여기 바로 농협 어떻게 보면 사거리 바로 인접되어 있는, 위치 좋고 대로변에 접해 있고 광고효과 좋을 만한, 요게 지금 현재 소유자가 땅을 사셔가지고 건물을 짓고 지금까지 갖고 계셨다가 부득이하게 이제 팔게 됐습니다. 지금 한 20년 이상 갖고 계셨고 직접 또 운영을 하셨던 건물입니다. 어떻게 보면 주차장이 따로 없이 따로 출입구가 1층을 통해서 들어가서 5층까지 올라가야 되는 복층형 구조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다양한 컨셉의 카페라든지 다양한 컨셉의 뭐 사무실이라든지 뭐 단독으로 쓰실 분들이 좀 보시면 그런 좋을 만한 그런 매물입니다. 여기는 대지가 두 필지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총 67제곱미터로 20평입니다. 좀 작죠. 그러니까 작은데 지금 어찌됐든 거기에 알차게 건물이 5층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여기 옆에 보이는 건물, 중앙약국 건물하고 같이 하나로 꼭 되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딱 옛날에 그렇게 건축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 건물의 출입문은 그냥 이 건물이고요. 요렇게 지금 빨간 라인에 보이는 요렇게 올라가는 게 지금 현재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옆에 건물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 건축 면적은 58평으로 지금 되어 있고, 여기는 일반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반 철골 구조하고 콘크리트 구조가 섞여 있는 혼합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 층수는 5층으로 지금 되어 있는 바닥 건축 면적은 13.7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는 13평, 2층 13.7평, 3층 13.7평, 4층도 13평, 그 다음에 5층은 보일러실 겸 옥상 이런 식으로 구조로 되어 있고, 1층부터 2, 3, 4층 이렇게 구조로 쭉 복층형으로 계단이 있어서 올라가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4층에는 일부 주택이 4평 정도 되고 나머지는 다 근린생활 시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참고하시고, 운영하시면서 뭐 3, 4층 좀 거주하시면서 1, 2층을 상가로 쓰시거나 아니면 전체를 다 상가로 쓰실 분들이 좀 보시면, 그리고 다양하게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게 어떻게 보면 협소주택처럼 거기에 맞는 컨셉으로 장사하실 분들이 좀 보시거나 아니면 통으로 쓰실 분들, 아니면 통으로 사무실처럼 사옥처럼 쓰실 분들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황은 우선 그 정도만 하고 나머지 부족하고 빠진 부분은 표에다 띄워놨으니까 건축연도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띄워놨으니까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고요. 양 옆으로 건축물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현황상 보시면 담들이 있고 건축물이 붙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위에서 찍게 되면 바닥면이 이제 건물이 위에서 항공에서는 더 커 보이고 바닥면은 더 이렇게 원근감처럼 아래가 또 좁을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찍어 드린 부분이 17.5, 그 다음에 도로변 쪽으로 짜투리 땅이 2.7, 합쳐서 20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둘 다 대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 태양광 이렇게 설치가 지금 지붕에 되어 있죠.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이거 옥상 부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2차선 도로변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고 방향은 요게 남향, 요게 동향, 요게 서향, 요게 북향입니다. 그래서 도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쪽이 남동이 되는 겁니다. 남동향, 건물 출입구 기준 남동향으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도로 기준으로 그렇게 좀 참고하셔가지고 경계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위치는 이렇게 저쪽으로 옥천역 가는 쪽, 공영주차장 가는 쪽, 시장 가는 쪽으로 이렇게 대로변 2차선에 이렇게 접해 있고요. 요 앞에 이렇게 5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4층 건물에 옥상하고 보일러실이 5층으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 이쪽에 사거리, 옥천보건소, 농협들이 있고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번화가 뭐 이제 이쪽들이 큰 건물들이 많죠. 상가들도 많고 식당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컴퍼스도 이제 들어왔더라고요. 대전에 있는 컴퍼스도 이렇게 들어왔고, 여기 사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는 뭐 저쪽으로 보시면 옥천군청이랑 옥천 IC 가는 쪽, 이쪽도 저쪽이 이제 문정리 가는 쪽도 이제 되어 있으니까 저쪽도 괜찮아요. 체육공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옥천중학교라든지 이쪽으로 또 가는 쪽, 이쪽에 시장 가는 쪽이 핵심 어떻게 보면 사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건소 사거리, 농협 사거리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한번 내부는 한번 또 들어가서 볼게요. 자, 이제 옥상 올라왔습니다. 옥상은 이렇게 태양광 설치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보일러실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뭐 나머지 공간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뭐 이런 것도 필요 없는 것도 다 철거하고 싹 정리하고 하고 하면, 방수해서 하면 옥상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이제 밑에서 현장 답사 때문에 1층부터 쭉 올라와서 이제 옥상부터 이제까지 봤고요. 이제 내려가면서 촬영을 할 테니까 지금은 이제 옥상, 그 다음에 이제 4층 한번 볼게요. 자, 4층 한번 볼게요. 4층은 근생으로 좀 되어 있고 단독주택으로 해서 한 4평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는 4층, 3층, 2층 거의 구조가 흡사한데요. 여기는 일부 주택으로 되어 있어서 방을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4평 정도를 이렇게 칸을 나눠서 했는데, 여기도 이제 실질적으로 그냥 근생하고 주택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주택으로 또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 겸 이렇게 해서 방 쓰시고, 화장실 이쪽으로 지금 되어 있고, 구조만 보세요. 어차피 리모델링은 제가 볼 때는 해서 쓰셔야 되니까 이렇게 화장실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여기에 지금 옥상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지금 여기가 센서 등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불들 켜야 이제 만들어서 전원을 온오프 해갖고 등을 좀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4층 받고 3층 내려가 볼게요. 자, 3층 한번 보겠습니다. 3층은 이렇게 다 근린생활 시설로 지금 되어 있고, 4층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 저 안쪽에 방이 두 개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여기는 그냥 근생으로 되어 있던 데를 그냥 거주를 하시면서 여기서 거실 겸 이제 여기 주방으로 쓰시고 위에는 이제 그 거주용으로 쓰셔서 두 칸을 그런 식으로 썼으니까 여기도 복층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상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싱크대 다 뜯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통으로 되어 있고, 화장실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3층 같은 경우도 13.7평, 똑같이 13.7평, 2층도 다 그런 식으로 똑같은 구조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2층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센서 등이 좀 약해서 이렇게 복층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2층 한번 볼게요. 2층도 똑같은 구조입니다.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실이 이쪽 있는 형태로. 자, 이렇게 여기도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길가 쪽이에요. 대로변 쪽이라 이렇게, 그러니까 전층을 활용하셔 가지고 홍보 효과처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면에서 출입구 쪽 계단 쪽 한번 찍어봤고, 이제 1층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이제 1층은 이런 식으로 매장을 했던 곳이라, 그리고 나머지 이제 2층 같은 경우는 창고로 쓰셨고, 3, 4층은 이제 주거용으로 쓰셨고, 이분들이 건축을 하셔가지고 이분들이 계속 사용을 하셨던 건물입니다. 이렇게 입구 쪽에서 바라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복층 계단, 여기를 통해서 2층, 3층, 4층, 그 다음에 5층, 옥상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복층 구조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공간 활용들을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뭐 탈의실 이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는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원래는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입지 설명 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입지 설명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물이 있는 쪽이 지금 여기고요. 보건소랑 농협 사거리가 여기입니다. 바로 2차선 도로변에 있고요. 농협 건물이 여기죠. 농협 건물이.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보건소, 이쪽으로 가면 이제 옥천중학교 쪽 방향이고, 이쪽은 또 시장 가는 길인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넓게 보면 여기가 지금 매물이고요. 여기 농협입니다. 여기 사거리고, 그리고 보건지소가 이쪽에 있죠. 옥천 보건지소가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옥천 교육지원청이 이쪽에 있고요. 옥천 중학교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공영주차장이 있고 다이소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주차장도 혹시나 방문 손님들 이쪽에다 주차를 또 하셔도 괜찮고요. 바로 농협 뒷골목 쪽이나 이쪽 라인들도 여기 천변 라인 쪽으로도 주차를 또 하고 오셔도 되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대형 마트 있고, 우측으로 공설운동장 있고, 왼쪽으로 길 건너 쪽으로도 아파트 단지들, 그 다음에 이렇게 시내권 라인들이 이쪽으로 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옥천 여기 복수 여기 아파트가 여기 들어오거든요. 2024년 6월에 이제 아파트가 또 지어지면 이쪽 라인들 시내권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위치적인 측면이나 입지적인 측면이나 그 다음에 사람들이 여기 이제 식당들이나 뭐 여러 가지 상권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산책로처럼 하천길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중심가 쪽으로 많이 지금 모여 있어요. 편의점, 은행, 뭐 식당, 빵집, 그 다음 병원들, 뭐 여러 가지들이 혼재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대형 마트도 근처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업종이 좀 들어오셔서 사무실로 통으로 쓰실 분들, 아니면 좀 복층 구조로 독특한 구조의 협소 건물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이 통으로 카페 같은 걸 쓰셔도 되고, 식당 같은 것도 하셔도 괜찮고, 다양하게 좀 활용하실 분들이 좀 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 거주하시면서 또 운영을 하셔도 괜찮을 만한, 그래서 이제 작은 땅에 협소 건물처럼 되어 있는 작은 건물들 그렇게 활용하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위치라는 거. 입지 설명 간단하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그렇게 보셨죠? 이제 옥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뭐 대전에 계신 분들이든 옥천에 계신 분들이든 근교에 계신 분들이 어찌됐든 여기는 시내권이고요. 유동인구도 꽤 있고요. 다양하게 컨셉을 잡고 또 활용하실 분들이 또 보시면 컨셉에 맞게 이런 건물들 활용하실 분들이 보시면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그렇게 좀 참고하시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7억, 지금 7억에 나와 있습니다. 뭐 업종에 따라서 들어오시는 분들에 따라서 협의는 최대한 한번 해봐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매매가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